투자하시는 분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뭘까요?
네.
투자하실 분들은 들어갈 수가 없는 시장이 됐어요.
원자폭탄급이네요.
예.
빨리 마음의 결정을 해야 되는 거죠.
팔 이 대책은 뭐냐면요.
안녕하세요. 직접 물어보면 터놓고 대답하는 부동산 인터뷰 직터뷰의 월천대사 이주연입니다. 오늘도 툭 터놓고 물어보겠습니다. 오늘 주제는요. 지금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을 하셨는데 그 이후에 나왔던 정책들 한번 살펴볼까요?
네. 네. 그래서 작년 오월 달에 취임을 하셨기 때문에 육 일구 대책이 최초의 정책이었었어요.
음. 네.
예, 그때 이제 했던 것들이 이제 그 조정 대상 지역을 지정을 했죠. 조정 대상을 지정을 해서 그 지역은 시세가 많이 올라갈 것이기 때문에 어, 투자자들은 조금 참고 실거주 이주자들로 조금 분양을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좀 지정을 했던 것이죠.
음. 아, 그래서 분양과 청약에 대해서 좀 이렇게 손봤었나 보죠?
예, 그리고 이제 엘티브이, 디티아이를 좀 줄였습니다.
아, 그 대출 얘기죠?
네네. 그래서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 비율을 줄인 거고요. 그 실거주하실 분들 비율은 줄이지 않았습니다. 결국은 실거주하실 분들을 위한 정책을 만든 것들이죠.
음. 아, 레버리지를 써서 이렇게 투자하는 것을 좀 이렇게 자중해라라고 하는 그런 정책이었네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어, 조정 대상 지역으로 묶인 지역들이 더 올랐어요.
그래서 그 정책이 먹혔나요? <gasps> 아,
그러니까 정부에서도 이제 시세가 올라갈 것들이 예상됐기 때문에 지정을 했던 거였었는데, 어, 정부에서 간과한 것은 실수요자가 그렇게 많았는지 몰랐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다 투자자들 수요로만 가격이 올랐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은데, 새 아파트로 가고 싶어하는 수요였었거든요. 예, 그런 부분들이 반영이 안 되다 보니까 그 조정 대상 지역, 인기가 많았던 그 지역들은 시세가 더 오른 것이죠.
그러면 조정지역으로 이제 투기 그만해라 라고 딱 묶어서 이렇게 제도를 규제를 했는데 그 더 인기가 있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 정부에서는 뭔가 더 센 거를 하나를 더 이렇게 주었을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팔월 이일에 나왔던 대책이 그 유명한 팔 이 대책이죠.
아, 파리 대책.
제가 한 이십 년 동안 부동산 시장을 계속 지켜보고 있는데 제가 봤던 대책 중에서는 제일 센 대책이었어요.
네. 그 선배님들 말씀으로는 온갖 종합 선물 세트처럼 한 번에 그냥 이렇게 나왔다고 했거든요.
음.
정말 이렇게 위력이 셌었나요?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에서 내놓는 정책, 정책들이 대부분 노무현 정부에서 한 번씩 검토를 했던 정책들이에요. 어, 노무현 정부도 똑같았거든요. 지금, 지금이랑. 이천삼 년도부터 오 년도까지 너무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 규제 정책을 한 열일곱 번에 걸쳐서 계속 안, 가격을 잡을 수가 없다 보니까 또 하고, 그렇죠.
음. 열일곱 번이요? 오. 아, 계속 정책을 또 하고 또 추가하고 보완하고 그랬구나. 아.
근데 이제 팔 이 대책은 뭐냐면요.
네.
이천삼 년도부터 이천오 년도까지 발표됐던, 적용했던 열일곱 개의 정책을 한꺼번에 뭉뚱그려서 한 번에 투여한 겁니다. 강도를 더 세게 해서.
원자폭탄급이네요.
예, 굉장히 컸었죠. 그래서 투자하실 분들은 들어갈 수가 없는 시장이 됐어요. 결론적으로 얘기 말씀드리면.
맞아요. 명, 그 명칭이 투기 수요를 억제하고 실수요자를 보호하기 위한 방안 뭐 이런 이름이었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예, 실수요자 보호를 위한 단기 투자 수요 억제를 위한 정책이었거든요.
그 여름 휴가 기간이었거든요. 팔월 이일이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김현미 장관님도 휴가 갔다 바로 그날 오셨잖아요.
그래서 예, 그래서 그 휴가 전에 막 그 이렇게 계약하고 하셨던 분들은 잔금을 아직 못 치렀는데 갑자기 대책이 터지니까 이주비라든가 이런 것들이 문제가 생겨서, 근데 부동산 사장님이 휴가를 간 거야.
발표하는 날. 예.
그 이걸 해주실 수가 없는 상황에서 부동산 사장님은 해외에서 막 전화 받으시고 막 그때 그랬던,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음. 좀 혼란스러웠었고요. 그래서 시세가 빠지진 않았어요, 그 당시엔. 근데 이제 그때 팔이 대책도 나왔던 정책들이 순차적으로 적용이 되기 시작했거든요.
네.
그래서 최종 그 적용되는 시점이 올해 이천십팔 년 사월 일일이었습니다.
아,
다주택자들 규제가 본격화된 거죠.
양도세 중과.
그러니까 투자하시는 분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뭘까요?
네. 세금 많이 내는 거예요.
맞아요. 세금입니다. 그래서 예전 그 옛날에 그런 말이 있어요. 호랑이는 무서워하지 않아도 세금 무섭다라고 하는 조선시대 속담이 있습니다.
아, 조선시대 때부터?
예, 예, 그때부터 그런 거예요.
어, 그 세금은 진짜 무섭긴 무서워요. 이게 집이 올랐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라 세금을 낼 때 되면은 정말 이렇게 되게 많은 부분에 세금이 이렇게 나가거든요.
네. 네.
이제 저희가 살 때 취등록세가 발생하고, 이제 갖고 있으면서 보유세가 발생하면서 이제 팔 때 양도세라는 것이 발생하거든요.
그렇죠. 삼 단계로서 세금을 내는 거죠.
맞아요.
음, 그래서
나라와 맞벌이 한다 이제 이런 얘기도 있어요.
지금 이제 정부에서 좀 강화시키려고 하는 것은 이제 이미 사월 일일부터 강화된 거는 양도소득세입니다. 다주택자들 같은 경우는, 어, 예전에는 이제 사 퍼센트에서 삼십육 퍼센트 사이에 왔다 갔다 세금을 냈었는데 지금은 이제 중과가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오십 퍼센트 이상은 무조건 내고요. 심각하게 칠십오 퍼센트까지 낼 수 있거든요.
아, 칠십오 퍼센트면 일억을 벌면 칠천오백만 원이 세금이에요.
그럼 칠천오백만 원을 내고. <laughs> 그러니까 남는 게 없죠. 실익이 없으니까 집을 싸게 팔든지 아니면은 이제 임대 사업 물건으로 등록을 해서, 어, 임대인들한테 좀 혜택을 주든지.
맞아요.
음.
그래서 그 삼월 삼십일일까지 저희가 얼마나 밟았냐면 사실은 이제 삼월 이십삼일 정도까지였는데, 왜냐면 그 임대사업자를 구청에 등록을 하면요, 구청에서 등록해주는 시간이 걸려요.
네.
그럼 그게 세무서로 가서 한 번 더 신고를 해야 되거든요, 저희가 사업자를.
맞아요. 그렇죠. 네.
그 시기가 있으니까 이제 마지막 주에 이제 일주일 정도 여유가 필요하다라고 해서 저희가 그때쯤 정말 고민하는 거예요.
음.
이걸 임대를 묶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주변 분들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셨어요.
맞아요.
왜냐면 그때 삼월 삼십일일 이후가 되면 어떤 게 달라졌냐면, 단기 임대 사업자가 그 지금도 있긴 있지만 그 세금의 혜택이 없어지는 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삼월 삼십일일 전까지 그 단기 임대를 하려면 빨리 마음의 결정을 해야 되는 거죠.
맞아요.
그런, 그런 것들이 있어서 좀 혼란스러웠었어요.
그래서 사월 일일부터 이제 다주택자들한테는 신규 투자를 하기가 좀 부담스러운 것들이죠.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전세를 올려받아야지 투자금이 회수가 되잖아요. 그 비율을 오 퍼센트로 상한선을 그은 거예요.
아, 전세금을 이제 올려받을 때 오 퍼센트 이상은 못 받게 하는 거예요?
근데 보통 이제 이 년에 한 번씩 바꾸니까 실질적으로 일 년이 아니라 이 년마다 오 퍼센트밖에 못 올리게 되는 것들이죠.
네. 음, 얼마 전에 뉴스 봤는데 이제는 그 임대차 하시는 분들의 정보를 다 전산화 해가지고 그 이렇게 조회해 볼 수가 있대요.
음.
그래서 임대 사업자를 등록하신 분이 집이 어느 집인지도 알 수 있다고.
그러니까 정부에서 렌트홈이라는 사이트를 오픈을 했기 때문에 이 집이 그 임대 사업에 등록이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를 본인도 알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세입자들이 똑똑하잖아요. 어, 이거 임대 물건이네.
네.
그러면은 임대료 협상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새로 들어간다 하더라도, 예, 그전 이제 임대료를 책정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이상 올리려고 하면은 이제 먼저 이제 신고하겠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임대인들한테는 이제 에프엠대로 이제 진행을 해야 되는 것들이죠.
음, 오 퍼센트밖에 못 올리니까. 네. 아. 그러면 저희가 지금 정책 얘기를 나눠보고 있어요.
음,
이제 문 대통령님 취임 이후에 육일구 대책이 나와서 이제 청약이라든가 분양에 지금 손을 봤고요. 근데 조정지역에 이제 실효성이 없었기 때문에 팔월 이일 날 아주 센 이제 팔이 대책이 나왔죠. 그 다음에 이제 대출을 조금 손봤던 것 같고요. 제 기억에는 이제 그렇게 흘러 흘러 와서 이제 저희가 기다리고 있었던 삼월 삼십일일이 이제 지났거든요.
그렇죠.
그럼 이제 그 투자자들은 사실은 대출도 안 나와. 그 다음에 이제 말 팔면은 양, 집이 많으니까 양도세도 많이 나와.
소득, 그렇죠.
그 다음에 임대사업자로 묶은 거는 이제 당분간 팔 수도 없고 임대료를 많이 올릴 수도 없고 이제 이런 상황이 왔어요.
아, 하나 또 빠졌네요.
어떤?
지금 확정은 안 됐는데 보유세를 올리겠다고 지금 검토를 하고 있어요.
네. 아, 네.
지금까지는 이제 구억부터 고가주택으로 쳤잖아요.
그죠. 그 저기 종합소득, 종합부동산세를 내요.
예. 종부세, 그렇죠. 종합부동산세.
종부세를 내요.
근데 그 구억을 좀 육억으로 내리겠다고 하는 것들이에요.
그 서울에 있는 아파트는 평균값이 지금 저번에 기사 보니까 다 육억 넘는데요?
그렇죠. 지금 한 칠, 칠억 사천만 원 되거든요. 평균 시세가. 그렇게 되면은 서울은 거의 절반 이상이 해당되는 겁니다.
음.
지방은 좀 상관 다르지만.
그러면 서울에 있는 분은 서른세 평 이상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으면 전부 종부세 대상이 될 수도 있겠네요.
그렇겠죠. 그러니까 지금 십억 클럽에 가입한, 십억 클럽이라고 하는 것은 팔십사 제곱미터가 십억이 넘은, 총액이 넘은 것들을 십억 클럽 가입한 아파트라고 하는데 그 아파트들은 다 해당되는 거예요.
네. 음.
네. 그래서 지금부터는 아마 또 이게 시장이 양극화가 될 텐데 이 정책이 만약에 적용이 되게 되면 어차피 구억 이상 아파트들은 상관없죠. 원래 세금을 많이 내고 있었으니까.
네, 네.
근데 지금 육억에서 구억 사이에 있는 아파트들은 조정이 조금 될 수도 있어요.
저 여기서요, 한 가지 조금 생각난 게 있는데, 저희가 그 전세가율이 높은 아파트를 투자하는 그 투자 방식이 유행했었어요.
예, 예.
한동안. 그걸 갭투자라고 불렀는데, 그러면 갭투자라는 것은 전세금을 이제 레버리지로 이용해서 하는 투자잖아요. 그러면 보유한 물건이 다 이제 뭐 오억 원, 육억 원 뭐 이런 아파트들이 다수인 경우는 보유세가 너무 많아지는 위험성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런 사람들이 세금이 내기 싫으면은 준공공임대로 등록을 해야 되는 거죠. 그 준공공임대로 등록한 물건에 대해서는 종부세를 안 냅니다.
음. 아.
가장 큰 호재죠.
그럼 이제 임대 사업을 많이 유도하기 위해서 자꾸 이제 그런 정책들을 펼치시는군요.
근데 이것도 또 조건이 있는데 전용 면적으로 팔십사 이상은 안 돼요.
네. 아, 그러면 이제 중대형 아파트는 등록할 수가 없네요.
그러니까 대형은 안 되고 중형 이하만, 중소형만 가능한 거죠.
음.
그러니까 이것도 아마 대형과 중소형 시장이 또, 또 나눠질 겁니다. 그래서 아마 좀 한 삼 개월, 육 개월 후에 좀 정책을 다시 한번 이제 결과를 봐야 되는데 좀 되게 다양한 케이스가 나올 것 같아요.
네. 그럼 지금은 바야흐로 좀 과도기적인 시기가 많네요.
그러니까 지금 정부도 혼란스러워하고 있고 소비자들도 혼란스러워하고 있고 임대사업자도 혼란스러워하고 있고 <laughs> 세입자들도 혼란스러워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오늘 중요한 포인트 짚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네.
오늘도 민감한 말씀 나눠봤는데 속 시원히 얘기해 주신 것 같아요. 저희 직방티비에서 물어볼 때는 저희 김학렬 소장님께서 정말 속 시원히 대답해 주시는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직방티비에서는 그 여러분들의 부동산 궁금증을 해소해드리고 있어요. 직터뷰, 내 고민도 내 궁금증도 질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일 단계 유튜브 댓글창을 눌러주시고요. 이 단계 맨 위 댓글에 있는 설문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삼 단계 링크 클릭하시고 질문 내용을 써주시면 됩니다. 부동산에 대한 이야기는 무엇이든 좋습니다. 많이 많이 보내주시고요. 빠숑님 오늘도 어려운 질문, 저희가 민감한 질문 많이 드렸는데 속 시원히 대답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면 또 기쁘겠습니다.
저희가 또 질문 들어오는 대로 또 정리를 열심히 해서 또 질문 갖고 돌아오겠습니다.
<laughs> 예, 더 좋은 대답 갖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